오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14장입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계속 비춰보게 하십니다. 될 수 있으면 성경을 모세오경을 계속 여러 번 반복해서 읽으시면 좋습니다. 모세오경은 무엇이냐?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5권을 모세가 썼어요. 그래서 모세오경을 계속 읽으시면 하나님이 좀 이렇게 잡힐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종살이를 했죠. 우리가 본래 마귀의, 너는 본래 마귀, 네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그 상태가 애굽의 종살이 상태라고 말씀드렸어요. 거기에서 해방을 시켜서 모세 지도자를 세워서 해방을 시켜서 홍해를 건너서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에 도착하게 하고자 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그 홍해를 하나님의 콧김 하나로 물벽을 세우고 가르시고 건너게 하셨어요. 광야에서 어제 우리 공부했던 출애굽기 16장 만나와 메추라기로, 만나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랬습니다. 날마다 만나를 먹어야 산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16장에서 그렇게 날마다 만나로 먹이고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보호했건만 17장에 또 오니까 또 물이 없다고 또 투덜거려요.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이번 고비만 넘겨주시면 하나님 잘할게요. 이틀 3일 가지 않습니다. 우리의 그 기분은. 그 만나로 그 세월을 먹여 살렸건만 또 이렇게 출애굽기 17장에 보니까 또 르비딤에 도착하니까 물이 없다고, 물이 없어서 목말라 죽게 하는도다. 우리를 거기다 놔두지 왜 또 우리를 끌고 왔냐. 또 모세를 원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자, 지난주 사무엘상 13장에서 뭐라 그랬냐면 유익하게도 못하고 우리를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우리 여호와께서는 그 크신 당신의 이름을 위해서라도 우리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신다. 우리가 구원받을 만해서가 아니라 당신의 그 높으신 지존하신 그 이름을 위해서라도 너희를 버리지 않겠다. 그리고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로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않겠다라고 지난주에 그 말씀으로 지나갔습니다. 그리스도인 우리 성도를 두 가지로 가른다고 해요. 학자들의 의견을 보면은 첫 번째는 아드레날린형. 아드레날린이 뭐냐면 Up 되는 그런 기분 좋은 걸 말을 해요. 그러니까 우울증 있는 환자에게는 이 아드레날린 그 약물을 복용하게 해요. 그러면 막 또 기분이 좋아져요. 실죽실죽 웃고 다니고 막 그럴 때는 교회 와서도 열심히 하고, 그러니까 up and down, up and down이 엄청 심한 거예요. 기분이 어쩔 때는 막 이랬다가 교회 일 다 나 혼자 할 것처럼, 모든 궂은 일 다 내가 할 것처럼, 감당할 것처럼, 목숨까지도 바칠 것처럼 아드레날린 형이 있어요. 그렇게 엄청 열심히 쥐도새도 모르게 잘했다가 또 어쩔 때는 또 웃지도 않고 이게 인사도 없었다가 또 어쩔 때는 그랬다가 이 누가 맞추기가 힘들죠. 이 아드레날린형. 두 번째는 심장 박동형. 우리 심장은 끊임없이 같은 심박수로 뛰고 있다는 거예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궂은 일이나 슬픈 일이나 즐거우나 괴로우나 묵묵히 내 자리를 지키면서 나의 임무를 완수하는 것을 심장 박동형이라고 해요. 교회 입장에서는 누가 좋겠습니까? 심장 박동형. 이 심장이 오늘은 내가 너무 피곤해서 하루 쉬어야겠다 하면 우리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걸로 끝이잖아요. 이 땅의 삶이. 이 심장이 나 오늘 나도 사람이야. 나도 오늘 쉬어야겠어 하고 딱 멈춰버린다. 오늘 하루 내가 쉴게 하면은 의사는 그것을 보고 사망 진단서를 끊어주는 것입니다. 세상 살아가는 데는 두 가지 유형. 아까 아드레날린형, 내 기분대로, 내 감정대로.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감정 따라 하는 것이 아니라고. 기분 좋을 때는 엄청 뭐 할 것처럼 했다가 또 뭐 기분 나쁘니까 에이 그냥 하지 말아버리게요 했다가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가는 종류가 있고 세상의 힘, 정치, 권력, 명예, 돈을 의지하는 사람 스타일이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유일한 믿음의 근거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어야만 살 수가 있어요. 지금 이스라엘 초대왕, 첫 번째 초대왕 사울왕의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어요. 오늘 14장에 보니까 하나님의 궤를 가져와라, 이 말은 하나님의 뜻을 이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하나님의 뜻을 한번 물어봐야겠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궤를 가져와. 우리가 작정하고 기도할 때 성경을 계속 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뭐라고 한가, 어디서라도 좀 근거를 찾고 싶어서 보잖아요. 그런데 사울이 하나님의 궤를 제사장을 시켜서 가져와라. 하나님께 먼저 뜻을 좀 물어봐야겠다. 지질 금방 그랬어요. 이 아드레날린 형이야, 사울이. 그러고 나서 어째요? 적진을 유심히 블레셋 적진을 살펴보니까 게임도 안 돼, 게임도 안 돼. 그래서 하나님의 궤 가져오라는 그 명령을 취소해버려요. 취소해버린 이유가 하나님의 뜻 물을 것도 없다, 물을 것도 없다. 잼이 안 된다, 야.
지금의 전황을 보는 거예요. 지금 이 전쟁 상황을 보고 내가 판단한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야 잽도 안 돼, 잽도 안 돼. 우리 10분의 1도 우리가 못 되니까 하나님의 계획 가져와서 뭐 묻고 말 것도 없어. 그냥 하지 마. 이렇게 내 자신을 비추어서 내 뜻대로 자신이 판단하는 거예요. 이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이야기가 오늘 14장입니다. 사울은 지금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이랬다 저랬다. 사울은 굉장히 다혈질이에요. 분노가 증폭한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갈팡질팡 갈팡질팡 결국은 그 분노 때문에 멸망한 사람 아닙니까? 그 분을 못 참아서. 사람 눈으로 봤을 때 사람의 계산에는 사울의 생각이 맞아요. 왜? 잽도 안 되고 비교도 안 되니까 덤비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어때요? 그의 아들 요나단이 했던 말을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4장 6절 한 절만 같이 봅니다. 시작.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 우리의 삶, 우리의 인생에서 하나님을 계산에 넣지 않으면은 어리석음으로 우리 인생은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세웠던 목표, 우리가 계획했던 그 무모한 계획들 하나님께서 일일이 간섭하고 개입하시지 않으면은 한낱 어리석고 허무할 뿐이에요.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이 블레셋과의 이 믹마스 전쟁, 이 블레셋이 어떤 나라냐? 지중해 연안에서 아주 비옥하고 기름진 땅, 비옥하고 기름진 땅, 아주 호전적인 민족이에요. 잘 나가는 민족. 그래서 이스라엘과 이렇게 인접한 땅이에요. 이스라엘하고는 오랫동안 숙적 관계예요. 적대시하는 관계. 그래서 이 블레셋 땅은 아주 비옥하고 지중해 연안에 위치해서 일찌감치 철기 문화가 발달된 곳이에요. 그래서 철제 무기를 많이 보유하고 있어요. 지금 사울은 거기 비교도 안 돼요. 이 사울의 숙제예요. 지금 왕이 됐어요. 왕이 됐어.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내리꽂혀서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기로 했던 왕이에요. 자, 블레셋에서 이 백성을 구원하는 것이 사울의 지금 숙제예요. 숙제. 그러나 역부족입니다. 비교도 안 돼요. 비교도. 다윗이 물맷돌 하나로 골리앗을 물리친 것 같은, 이를테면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사울 아버지 사울과의 믿음을 대조적으로 해놓은 것이 오늘 14장이에요.
이 요나단을 지금 계속 부각시켜 놓은 것이 오늘 14장. 자, 사울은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군대의 많고 적음, 군사력의 강하고 약함, 또 자신의 지혜가 얼마만큼 있는지 이것을 사울은 계속 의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내렸던 사람도 자꾸 이렇게 시험에 듭니다. 우리가 어저께 모세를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이 르비딤에 도착했다고 해서, 광야를 건너왔다고 해서, 어려움을 지냈다고 해서, 교회 다니기 시작했다고 해서 다 문제가 해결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더 큰 문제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어제 제가 계속 강조했던 것이 교회 다니면 만사형통, 이 만사형통이 세상 사람 기준에는 돈도 있고 명예도 있고 자식들도 잘 나가고 이것이 만사형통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과 화목함이 내게 복이라. 내게 복은 하나님과 화목함, 하나님을 소유한 것이 내게 복이라고 규정지어 놓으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 그 나라에 소속된 사람들의 임무고 도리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울은 하나님의 힘을 의지한 것이 아니고 군사력, 그 무기력, 또 자신의 지혜, 이걸 의지하고 여호와 가정 필요 없어. 하나님께 물을 것도 말 것도 없어. 이거는 잽도 안 되니까 시작을 하지 말자. 이렇게 했어요. 요나단은 요나단 힘의 근원이 사울의 아들이에요. 요나단 힘의 근원이 하나님이었어요. 사울은 내 지혜, 내 지식, 군사력, 막강한 국력을 과시를 하고 싶었는데 요나단은 하나님의 힘의 근원이었어요. 근원이 서로가 달랐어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물질이나 건강이나 재력이 근원인지 하나님이 나의 근원인지에 따라서 천양지차가 됩니다. 하늘과 땅이 돼요. 우리는 결국은 하늘과 땅이 돼요. 자, 세상은 힘의 원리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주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원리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힘으로 사는 자는 상황에 매이지 않습니다. 상황이 어떠하든, 내 지금 상황이 어떠하든, 지금 전쟁이 전황이 어떠하든 상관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요나단은. 그래서 그런 요나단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큰 역사를 오늘 또 한 번 써나가십니다. 아버지 사울에게는 말도 하지 않았어요, 요나단이. 그리고 적진의 한가운데 가장 위험한, 자, 블레셋과 이 이스라엘 땅은 아주 좁은 협곡, 빠지면은 건지지도 못할 협곡 하나를 가운데다 두고 있어요. 이 위험한 지형에 아버지 사울에게 말도 하지 않은 채 요나단은 적진 한가운데 들어갈 때 하나님은 교회의 일도 그렇고 절대 혼자 하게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이 혼자 나아가는 홀로, 나 홀로 외롭고 쓸쓸하게 고군분투하고 나아가는 요나단에게 붙여준 사람이 있었어요. 7절 한번 읽어봅니다. 7절 시작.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세상에 이보다 더 좋은 말이, 더 기쁜 힘이 되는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당신과 함께 하겠어. 이보다 더 큰 천군만마를 얻는 이런 말은 없습니다. 내가 당신과 함께 하겠어. 그러면 지가 무엇이나 되냐? 지가 무엇이나 되냐? 그냥 부관 청년 하나예요. 청년 하나. 저에게 그 윤관이라는 한 놈 있었던 것, 이런 것처럼 제가 곁에 있을게요. 이 말 하나 믿고 요나단은 이 전쟁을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의 힘, 부관이 함께 하기로 부관이 했던 말, 이 7절을 가지고 힘을 얻는 요나단이에요. 하나님의 힘이 이 두 사람에게 함께 합니다. 이제 이 부관과 요나단에게 하나님의 힘이 함께해요. 우리의 길은 홀로의 길이 아닌 동역자를 반드시 주셨다는 거예요. 서신서에 보면은, 신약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러 갈 때마다, 장소를 옮겨 갈 때마다 그곳에 동역자를 반드시 붙여주셨어요. 우리가 이 땅에, 이 척박한 땅에 살아갈 때 사랑하는 사람을 붙여주시고, 고난의 길을 걸어갈 때 동역자를 붙여주시고, 모세가 홀로 기도하기가 너무 쓸쓸하고 외로울 때 아론과 훌이 이 기도하는 손이 내려오지 않게는 양쪽에서 보조를 해줬다 그 말이에요. 이 모세가 하나님 일을 할 수 있게. 오늘 요나단에게도 이 부관 청년 하나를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거예요. 그 청년의 입술에 했던 말, 제가 옆에 있을게요. 이 한마디에서 힘을 얻고 이 요나단은 그 거대한 전쟁을 할 수 있는 힘을 얻었다고 거예요. 목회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일도 마찬가지. 거대하고 괜찮은, 썩 괜찮은 큰 무리 막 1,000명, 2,000명 문제가 아니고 단 한 사람이 나 너 옆에 있을게, 나 당신 옆에 있을게. 거기에서 이 힘이 솟아난다. 사도 바울을 오늘 묵상하면서 복음 전하려 할 때마다, 장소를 옮겨갈 때마다 동역자를 붙여주셨는데 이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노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골로새 교회에다가 마지막 편지를 보내죠. 그 편지 안에다가 자신의 동역자들을 일일이 다 소개해요.
훗날 끝에 내가 당신으로 인해 이 일을 할 수 있었어. 내가 당신이 있어서 이것이 가능했어. 사도 바울은 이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쓸 때 자신의 동역자를 다 일일이 거기다가 열거한다는 말이에요. 왜? 나 혼자 하는 일이 아니야. 복음을 위해 함께 고난받는 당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 일이 가능했어. 오늘 요나단에게, 아무 힘도 없는 요나단에게 이 부관 하나가 7절에 툭 던진 말, 앞서 가소서, 당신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하소서, 당신 마음대로 목회하세요. 내가 해줄게요. 이 말이에요. 지금 당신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해서 앞서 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뒤따라 가겠나이다. 이 말 하나 믿고 요나단이 이 전시를 승리로 이끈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얼마나. 그 위대한 사울 왕도 못했던 일을 요나단은 이 부관의 말 한마디에 힘을 얻어서 나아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요나단은 동역자 부관과 함께 하나님의 큰 힘을 이제 공급받습니다. 그래서 행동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물어요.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오늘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하고 전쟁했다 내가 아니고 오늘 여러분과 제가 지금 나를 덮치고 있는 문제하고 전쟁하고 있는 거예요. 나를 덮치고 있는 건강 문제, 나를 덮치고 있는 재정 문제, 나를 덮치고 달려드는 사람 문제, 이것이 지금 우리의 영적 전쟁이 치러야 할 영적 전쟁. 우리가 구약 성경 4000년 전에 썼던 구약 성경이 나하고 뭔 상관이야. 요나단이 그래서 어쨌다고 이래버리면 절대 은혜가 임하지 않아요. 이 블레셋과의 전쟁, 그 한가운데 나 혼자 떨쳐지지 않았다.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이 계신다고 말이에요. 내가 오늘 치러야 할 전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새벽부터 잠 못 자고 울부짖고 치러야 하는 그 전쟁, 영적 전쟁 대상이 무엇이고 누구입니까? 1, 2, 3 머릿속에 있으시잖아요. 돈, 건강, 관계, 자식, 뭐 직장. 또 혹자는 내 마음, 내 마음. 가장 큰 적이 내 안에 있어요. 내가 넘지 못하는 내 못된 자아 때문에 내가 환장하게 죽겠는 그런 심정도 또 있는 거예요. 이것을 완전히 죽여야 됩니다. 죽여야 돼요. 행동하기 전에 요나단은 반드시 하나님께 물었어요. 그런데 사울은 여호와의 귀 가져와라 했다가 전황을 보니까 어마어마해. 아니 아니야, 가져올 필요 없어. 하나님께 뭐 묻고 말 것도 없어. 이거는 우리 그냥 아주 단순한 것도 기도하셔야 돼요. 뭐 죽고 사는 문제는 기도하고 오늘 이리 갈까 이리 갈까 그런 건 뭐 기도하고 말 것도 없어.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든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의, 모든 전쟁을 하나님이 허락하셨고 그 승리는 하나님의 손에 있다. 그럼 내가 지금 싸우고 있는 물질과의 전쟁, 관계와 전쟁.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오늘 잠깐 짚어볼 것이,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이 세 가지가 공통된 진행이 되어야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첫 번째는 내적인 욕구가 있어요. 내 욕구. 내가 죽을 병에 걸렸는데 하나님 건강을 좀 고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래가지고는 안 고쳐주십니다. 왜가 필요해요. 왜? 내가 내적인 욕구가 있었을 때는 내가 네 그 병 고쳐주면 뭐 하려고 그러냐? 하나님 이렇게 물으신단 말이에요. 아이가 갑자기 한 달에 용돈 2,000원, 3,000원 쓰던 초등학교 10살 우리 동욱이가 갑자기 할머니한테 한 달 용돈을 100만 원을 주라 그래요. 그러면 안 물어보겠어요? 어디다 쓰려고 그러냐 묻지 않겠습니까? 엄마 계산은 한 달에 10,000원만 준 것이 엄마 계획이었어요. 지금까지 10,000원만 줬어요. 근데 갑자기 1,000만 원을 주래. 그러면 뭔 일이 있냐, 아가. 어디다 쓰려고 그러냐, 이걸 묻게 돼요, 우리도. 하나님께 우리가 응급처치 기도를 응급으로 빨리빨리 나 해결해 주세요. 작정 기도를 했을 때는 어디다 쓰려고 하느냐. 내 내적인 이 욕구. 나에게 돈을 주세요. 나에게 건강을 주세요. 나에게 직장을 주세요. 자식이 어떻게 잘 되게 해주세요. 그러면은 그래서 뭐 하려고 그러냐라고 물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하려고 그러냐. 저도 굉장히 조심하는 것이 자식 기도 잘 하지도 않지만 어쩌다 한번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하나님 바로 물으세요. 그래서 뭐 하려고? 연봉이 10억이면 뭐하고 100억이면 뭐하고 좋은 며느리 들어와서 뭐 하려고? 그 뭐 하려고의 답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일에 쓰려고요. 하나님 영광 나타내려고요. 이런 이런 일 하려고요. 돈을 좀 주세요. 나 빚 좀 갚게요. 네 빚 갚은 거나 네 빚 안 갚은 거나 하나님 아무 상관없어요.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시고 크로노스, 카이로스의 시간을 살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빚이 그 빚을 죽어도 내가 1억을 못 갚네. 제가 10년째 못 갚아요. 그대로 있어요. 1억이 그대로 있어요. 하나님은 그거 아무 상관이 없다니까요. 내가 빚이 1년에 500만 원이라도 줄어들면 좋겠는데 줄어들거나 말거나 하나님은 이것에 나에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장로님 빚이 8억이에요. 갚으면 좋겠어. 갚아서 뭐 하려고가 중요해요. 갚으면 뭐 하려고. 하나님은 네가 빚이 있거나 없거나 네가 죽을 병에 걸렸거나 안 걸렸거나 그것이 상관이 아니에요. 왜? 이 내 내적인 욕구가 하나님께 이것을 원했을 때 이걸 주셨을 때 뭐 하려고가 중요한 거예요. 왜? 왜 그것이 네가 필요한지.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내적인 욕구였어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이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 그러면 이제 말씀으로 우리가 응답받아야 돼요. 우리 제자반 1, 2 어제 같이 하면서 느끼셨잖아요. 만나가 예수 그리스도였더라. 그래서 만나를 매일 어제까지도 먹었어요. 어제 여러분들 잘 먹었잖아요. 그럼 오늘 안 먹어도 됩니까? 아니에요.
말씀이 어제까지 잘 먹었어요. 오늘 또 먹어야 돼. 내일도 또 내일 분량을 예수 그리스도로 먹어야 돼요. 므리바 반석을 치라. 이 반석 예수 그리스도 치라. 그래야 생수가 나온다. 예수 그리스도한테서 얻어내야 돼요. 우리는 세상 어디에도 답은 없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 내적인 욕구, 내가 지금 이걸 원하는데 왜 원하는가를 들여다보셔야 돼요. 왜 원하는가를. 두 번째는 하나님 말씀으로 나에게 답을 주소서. 마지막 세 번째는 환경의 흐름을 잘 보셔야 됩니다. 어디 쪽으로 문을 열어주셨고 어디 쪽은 닫으셨는지를 기민한 촉수로 보셔야 돼요. 이쪽을 분명히 하나님이 열어놓으셨고 이쪽은 자꾸 안 열리고 닫혀요. 그런데도 나는 이쪽을 원하니까 이 열린 쪽은 안 봐요. 관심 있게 안 보고 유심하게 안 보고 빨리 이쪽 열어주시라고요. 우리가 혹시 그러고 있지는 않는지. 배가 바다를 항해하다가 바위가 이렇게 솟아 있잖아요. 배가 갈렸는데 이 바위 때문에 못 가요. 하나님 저 바위 치워주세요. 바위 치워주세요. 잠언에서 범사에 그를 인정한다라는 것은 범사에 그가 하신 이 바위를 둔 것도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저거 치워주세요. 치워주세요. 내가 그거 바위 치워주랴 그래. 그러니까 믿음 좋은 저 우리 윤장로님께서 하나님께서 내가 그 빚 없애주랴, 그 바위 치워주랴. 그러니까 뭐라고 대답해요? 아니요. 그것도 하나님이 두셨으니까 내 믿음이 여기를 넘어가게 하소서. 이거 이대로 있어요. 내 믿음이 물이 여기 있을 때는 바위가 이러고 올라왔더라고요. 그죠? 이 장애물로. 내 믿음이 물이 여기까지 오니까 장애물 있어요, 없어요? 바위는 그대로 있어요. 내 믿음이 여기까지 올라가 버리니까 장애물이 없어지더라. 이 유명한 중국의 워치만니 목사님의 고백이 이거예요. 그대로 두세요. 아니요, 하나님. 그거 바울의 등의 가시가 득이 되니까 놔둔 거잖아요. 저도 뭐 1억 3천 빚이 10년 전에도 1억 3천, 지금도 1억 3천. 그거 있어도 잘 먹고 잘 살아요. 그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셨으니까. 하나님한테 묻지도 않고 낸 빚이니까. 물어봤으면 안 냈을 거예요. 지금 믿음 같으면. 묻지도 않고 냈으니까 놔두세요. 물이 여기까지니까 자꾸 이것이 걸리적거리더라고요. 내 믿음이 여기까지면 이거 이제 안 보인다 그것입니다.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이 장애물은 그대로 있는데 내가 여기까지 올라오니까 장애가 장애가 되지 않더라는 거예요. 써보니까 하루 써봤자 누구하고 겨우 만나서 밥 먹고 커피 마신 거 외에는 돈이 안 필요하더라고요. 그러잖아요. 백화점 가서 뭐 1,000만 원을 쓰고 올 거예요. 500만 원을 쓰고 올 거예요. 가서 뭐 하고 올 겁니까? 돈이 있으면. 그냥 좋은 사람 만나서 밥 한 끼 먹고 차 한 잔 마시고 이것이 고작 하루 써봤자 끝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죽고 살고 목숨 걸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하시는가? 첫 번째는 내 내적인 욕구, 이 욕구가 어디서 비롯됐는가? 하나님 이거 주세요 주세요 했을 때 왜 주라고 했는가를 반드시 돌아보시. 그거 주면 뭐 할래? 이 물음에 답을 드릴 수가 있어야 돼, 우리가. 두 번째는 하나님 말씀에서 발견하셔야 됩니다. 신비주의 쫓아다니는 거 절대 안 됩니다. 제가 요즘 느끼는 것이 특히 여자 목사님들, 말씀을 안 보고 지식은, 내 백성이 망한 이유가 지식이 짧아서 망한다 그랬어요. 우리가 줄인 것은 양식이 없어서 줄인 것이 아니고 물이 없어서 갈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지식이 없어서 내 백성이 망한다 그랬어요. 더군다나 목회자들이 돼가지고 이 지식은 없고 신비만 쫓아서 이리 갔다 이 산으로 갔다 저 산으로 갔다 막 이러고 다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면 산도 옮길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데 우리는 신중해야 돼요. 하나님 당신의 뜻이 무엇인가? 이 하나님의 뜻이 요나단과 이 부관에게, 두 사람에게 임해버리니까 하나님이 곧바로 상대 블레셋을 지진으로 놀래게 해버려요. 상대를 겁박해버려요. 적들에게, 하나님이 적들에게 큰 떨림이 있도록. 그래서 그들이 자중질환이 일어나 버려요. 블레셋 사람들이 지진으로 큰 떨림이 있으니까 자중질환이 뭐예요? 우리 그 빨간 당, 국힘당, 국민의힘당이 자중질환이 일어났잖아요. 지그들끼리 난리가 나버렸잖아요. 누가 건드려 어찌 지그들끼리 치고받고 막 그냥 까발리고 뭐 난리가 나더만요. 이게 자중질환이에요. 이 안에다 넣어놨더니 자기들끼리 그냥 난리가 난 거예요. 자중질환. 지금 이 블레셋 군인이 하나님이 그들을 혼미케 하니까 이 요나단과 부관의 힘으로는 이들을 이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그들을 정신줄을 빼나게 빼버리니까 그들이 지진으로 함께 울렁거리고 큰 떨림이 있어서 자중질환이 일어나서 그들이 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 요나단의 첫 대사가 오늘 8절에 보니까 건너가서, 또 6절에도 건너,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건너가자. 이 건너가자, 아바르, 아바르, 히브리어 건너가자라는 말이 노아 홍수를 바람으로 말렸잖아요. 40일 홍수 뒤에 하나님이 바람으로 말리시, 바람이 불어서 물이 줄어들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호흡이에요, 이게. 이 건너간다라는 거예요. 또 신약 복음서에 보면은 제자들에게 저편으로 건너가라 그래요. 그래서 어제 그제도 말씀드렸지만 바다에 빠지지 말고, 바다를 보면 빠지게 됩니다. 시험과 곤란을 보면 빠지게 돼요. 앞에 서 계신 예수님을 보고 건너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봐야 돼요. 그래야 물을 건너가요. 이 어려운 바다를 건너간다 그거예요. 빠지지 않고.
제자들에게 저편으로 건너가라. 믿음을 가진 자들도 건너갈 때 광풍이 일었어요. 분명히 우리도 바다를 건너갈 때 광풍이 일어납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우리가 두렵고 떨고 있느냐? 앞에 계신 예수를 보라. 바다에 보면은 바다를 보면 바다에 빠질 뿐이다. 이 광풍을 만날 때 그때 내가 의지할 분이 있으십니까? 이 협곡 사이를 건너가기에는 내 힘은 너무나 부족하지만 빠지지 않고 바로 건너간 목표점이 있으신가 그 말이에요. 목표점. 요나단을 도왔던 청년처럼 나도 누구를 도와서 주의 뜻을 이루어갈 것인지, 누가 나 좀 도와줄까 이것 말고, 언젠가 장로님 말씀하시더만 누가 누구 것 좀 뜯어먹을까 이것 말고, 교인들끼리는 내가 누구 좀 도와줄까 이게 마음이 생기면 보여요. 그 사람이 없는 것도 보이고, 아, 저 사람 그것 좀 내가 사줘야겠다, 저 사람 저것 좀 내가 해줘야겠다, 이게 보여요. 내가 누군가를 도와서 이 부관처럼 요나단에게 내가 당신 옆에 있을게, 마음대로 가고 싶은 대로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으로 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 하여서 따르겠나이다. 기가 막힌 말이에요. 이 말을 갖고 요나단이 승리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14장 6절 7절 함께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